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아, 예수님의 말씀이 살아계셔서 우리를 권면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기도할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이 이끌어 주시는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주 앞에 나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다 같이 되도록 합시다. 오늘 계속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또 찾고 또 두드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주님께서 알아서 주시면, 그래서 알아서 기쁘게 받는 것이 아니라 그 귀한 것이, 그 좋은 것이 우리가 하찮게 여겨지는, 돼지에게 주어지는 진주처럼, 개에게 주어진 거룩한 것처럼 그 귀중한 것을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 기도하고 그리고 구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찾으라, 구하라, 문을 두드리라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찾으라, 아, 구하라가 먼저죠. 구하라. 구하라는 건 뭐예요? 나한테 없기 때문에, 나에게 결핍이 있고 나에게 부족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하나님 이것이 필요합니다라고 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처음 시작은 나에게 없는 것, 결핍된 것, 어, 필요한 것을 얼마든지 구해도 돼요. 하나님 이게 필요합니다. 그렇게 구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찾으라는 것은 조금 더 적극적인 거예요. 어, 사모하고 또, 어, 원하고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찾으려고 하는 것이 포함된 것입니다. 단지 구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다음에 찾아내려고 막 애쓰고 쓰고 해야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이 아내가 죽고 이제 늙음하게 낳았잖아요, 이삭이. 근데 이삭이 많이 컸어요.
사십이 되었는데 아직도 결혼을 못합니다. 어, 그래서 다메섹 엘리에셀이라는 종을 불러서 그에게 말합니다. 여기 가나안 땅 말고 고향으로 가라. 그리고 며느리감을 구해와라. 다메섹 엘리에셀이라는 종이요, 굉장히 신실한 종이어서 그 명령에 예 알겠습니다 하고 가요. 근데 가면서 계속 기도합니다. 그, 어, 고향 땅에 도착해서도 기도해요. 하나님, 어, 며느리감을 구해야 되는데, 우리 이삭 도련님의 아내를 구해야 되는데 하나님 도와주셔서 순적히 만나게 해주시고 내가 찾아내게 해주시고 그분이 잘 따라올 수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하고 찾게 되는데 리브가를 보게 되죠. 그리고 리브가에 대해서 다양하게 물어보고 알아보고 그러면서 리브가를 데리고 오는데 성공을 하게 되죠. 정말 이 사람이구나. 아주 적극적으로 찾게 되는 것을 우린 성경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리브가를 데리고 오는데 또 즐-, 재미있는 장면이 있죠. 어, 이삭이 들에서 기도하는 중에 만납니다. 들에서 묵상하고 있는데, 예, 이제 리브가가 오면서 저 사람이 누구냐 그랬더니 당신의 이제 남편 될 분입니다. 그랬더니 탁 이렇게 면사포를 이렇게 가리고 베일을 다 가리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기도하고 얻은 며느리감, 기도하고 얻은 아내. 찾는 거죠. 찾는 것 안에 이제 기도가 포함된 것입니다. 세 번째, 문을 두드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문을 두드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안에 문을 열어줄 사람이 있는 거예요. 문을 열어, 열어주십시오. 열어주십시오. 나는 그 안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아주 적극적으로, 아주 절실하게, 전심으로, 진심으로 문을 두드리는 것. 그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나를 간절히 바라고 간절히 찾으면 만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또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서도 보면 내게 부르짖고 내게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신다. 전심으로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그러니까 전심으로 문을 두드리고 전심으로 찾고 전심으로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나 유명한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칠 절 팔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슨 연유에서인지 기도를 멈출 때가 있어요. 하나님 응답도 없고 대답도 안 하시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는 않고 일은 계속 꼬여가고 있을 때 낙담하여서 우리는 기도를 멈춰버릴 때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다. 계속 기도해라. 계속 기도해라.
아, 찾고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라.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너희가 어, 이제 아들이 어, 생선 주세요. 근데 뱀을 주고 떡 주세요. 그런데 돌을 줄 그런 아버지는 없다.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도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고요? 어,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거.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그렇게 기도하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가 기도를 때로는 낙심하여서 멈추어 버릴 때가 있었습니다. 이제 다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서 때로는 기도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우리의 좋은 아버지이심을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아버지께 어, 찾고 구하고 또 찾고 또 문을 두드리고 그렇게 적극적으로 전심을 다하여 아버지께 나아가겠습니다. 그렇게 함께 묵상하고요. 그렇게 함께 기도하시면서 오늘의 기도를 주님 앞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어, 절망하고 또 마음을 닫아버리고 또 어떤 때는 기도를 멈춰버리기도 했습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에 다시금 용기를 얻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좋은 아버지이시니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니 또 주께서 주신 그 좋은 것이 돼지에게 주어진 진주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더 적극적으로 구하겠습니다. 찾겠습니다. 문을 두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또 구할 때 또 찾게 해주시고 찾을 때 또 찾아내게 해주시고 문을 두드릴 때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매일매일 주님과는 십 분 남짓 짧은 시간 함께 합니다. 아, 그보다 더 많은 시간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말씀을 묵상하고 나눈 이후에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가만히 눈을 감고 하나님께, 우리 좋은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하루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